You found a bomb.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lucky. and defuse it. You have dropped the diffuser. The diffuser has been secured. located second floor let's recover the diffuser <coughs> <laughs> <laughs> loading mag Oh. 어. t so h i f f u s e r lost. 어. i f f u s e r p 어. 오 얘가. 어. 이건 버리기 빡대가리였잖아. d 어여기서안 보. 무너지다졌어 <laughs> 날라가는 거 봐. 야, 녀석. You located a bomb. 아, 여기가 다른 거 어. I s e 찍는다. c l 키리 아, 내가 죽었어 바로. 아니 뭐야 저 지금? 알아 놔. 죽음의 발자국이었나? 네 열. 뭐못 닦았어 거기? 내가 닦을게 밝게 되 체커. 여기 있다. 오호 오호 나있어. 나있어. 이겼다 상대가 쓰레기들만 남아있거든. 나머지. 형이 <laughs> 이겼어. 오 어, 이제서 바로 소네. 아, 쓰레기들이야. 저청 엄청 하지 마. 오늘 할수 있어. 천장 깨고 발자국 집기 테크닉 보여주나? You have located a bomb. 닭은 그 자리다. 닭그 자리. 그 다음에 국민 자리 옆에 하나. 크로스그 자리 확실해? 어, 예, 그 자리. 뭐 now... 어, 네, 그거야. 닭은 거기, 그니까. 그노테홀이 걔는 어? 다 없어졌네. 어디 갔어? 닭 삼아, 닭 삼아. 나 작타 막을 사마. 나 중계로 들어갈게. 아나 와와 와, 와, 개치사야 이네게임와 음. 무슨 꼴찌 때문에 진짜. 아 내가 왜 내가 꼴등이개 <laughs> 아무튼 짠짠 짠. 됐죠. 내캠좀 봐줘. 나리또 형 디퓨스. 그 라이트 뭐냐? 되게 올라. 팔아가 쉴곳 봐도 돼. 아, 올다. 아, 어 잘못 알어 지금? 지금 어 지금 안 보여. 한번 한번 해 봐. 아닌 거 같은데. 해 봐. 아니야. 나이 발발. 뭘? 아, 저기 거기다치야. 침대 조그만방

아. 시퍼를. 저거 땡. <땡> Op-4 found a bomb, you must defend it. One friendly remaining. <laughs> Op-4 has placed a defuser near a bomb, destroy it. Stop standing. Oh?